경기를 해줘야 됩니다.
더.
저 두 번 찍은 거예요.
안 돼.
아니 왜 아니 좀 약간 될 만한
오, 아, 우리 꼴인 줄 아네.
먹었는데 이거는 그냥 왜 위험해요?
패스.
더.
민, 민준 안 된다고 그랬는데 자꾸 아빠 화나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?
아니 그게 왜 화나죠?
안 된다고 얘기했는데 똑같은 얘기를 계속
아빠 조용. 유튜브 찍어야.
할 만한 이유를 알려주세요 그럼.
위험해서 안 된다고 그리고 타지 말라고.
아니 왜 위험한데요?
자, 반대쪽에 이강인이 있고요.
나 유튜브 찍어야 돼. 근데 이거 넘겨야 된단 말이야.
죽는데 안 죽을
아, 조용히 해, 주장아. 뺏어, 저거. 끊어.
초반부터 하고 있는데,
끊어야 돼, 저거. 오, 아, 진짜.
자, 아마도 이것이 이제 연예인에게 전방 압박을 하는 아마 전반 초반이기 때문에 이, 삼 분 동안 상대를 압박하기 위해서 지금 초반 상대를 좀 압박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
있냐? 오. 헤이, 뭐야? 인사이드 뭐야? 아, 나갔구나. 나간 거야? 뭐야?
기본적으로 태국은 선수비 후 어, 역습이라는 클래식한 축구를 하고 있는데 그 클래식한 축구가 실제로 빛을 발하고 있는 상태거든요.
뭐야?
우리가 공을 가지고 소유를